크리스마스에 혼자 집에 있을 여러분들을 위해 솔로라도 나름 분위기 있게 보낼 수 있게 간단한 저녁 메뉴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고기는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쿠팡에서 스테이크용 목살을 100g당 약 1,400원 정도에 구매했고, 저는 200g 정도 사용해서 고작 3,000원도 안 들었네요. 이렇게 2cm 이상이 두꺼운 고기가 좋고 소금을 앞뒤로 넉넉히 뿌려 안까지 간이 스며들도록 해줍니다. 고기에 간이 배는 동안 있어 보이는 가니쉬도 준비해볼게요. 아, 참고로 가니쉬는 이런 뜻입니다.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혼자 대충 먹는다면 굳이 필요 없고, 만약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다거나 썸남 썸녀에게 해준다면 간단하게 아스파라거스, 방울토마토, 마늘 정도만 있어도 꽤 있어 보인답니다. 버터는 풍미를 주려고 한 스푼 정도 준비했는데 굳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필러로 겉을 살짝 긁어주고 방울토마토와 마늘은 꼭지만 제거해서 씻어주면 준비는 간단하죠? 그동안 소금을 뿌린 고기에는 겉에 이렇게 수분이 맺혀있을 텐데요. 키친타월로 수분을 잘 닦아줘야 기름에 닿았을 때 기름이 튀지 않고 겉면의 색도 아주 예쁘게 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고 약불에 1분 정도 달고 팬의 온도를 살짝 높여줍니다. 참고로 두꺼운 고기를 구울 때는 너무 센 불에 익히면 겉만 익고 속까지는 열이 닿지 못하니까 살짝 중불에서 중약불 정도로 구워주면 좋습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달군 팬에 고기를 올려주고 1분마다 뒤집어가며 골고루 익혀줍니다. 어디서 좀 보신 게 있는 분들이라면 아, 이렇게 약불로 구우면 마이야르 잘 안 나올 텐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마이야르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걱정 말고 최대한 중불 이하로 유지하면서 고기 내부까지 천천히 익혀줍니다. 자, 이제 고기는 그럼 몇 분을 익혀야 하나? 사실 고기의 두께, 화력, 팬 종류에 따라 익는 시간이 다 달라서 정확한 시간이 다른데요. 그럴 때는 고기 옆면을 보면 됩니다. 바깥쪽은 핑크빛이 사라지고 제일 안쪽은 아직 핑크빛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핑크빛이 거의 없어질 정도로만 익혀주면 웬만해서 실패할 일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10분에서 11분 정도 걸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안쪽까지 회색빛이 돌기 시작하죠. 이때 버터를 넣어서 녹여주고 고기에 1분 정도 풍미를 끼얹으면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참고로 이 행위는 전문 용어로 basting이라고 하는데, 만약 옆에 썸녀나 썸남이 이거 왜 해주는 거야? 물어보면 아, 이건 basting 작업이라고 고기가 마르지 않도록 기름을 주기적으로 계속 끼얹어주는 거야 라고 한마디 해주면 좋겠죠? 1분 정도만 해주면 충분하고 고기는 바로 자르지 않고 레스팅을 조금 거쳐줍니다. 단열로 내부를 마저 익혀준과 동시에 좀 더 안정화를 시켜주기 위함입니다. 어차피 가니쉬도 마저 익히는 동안 잠시 레스팅을 해줍니다. 고기 굽던 팬에 바로 채소들을 올리고 소금 간만 살짝 해서 1분 내로 빠르게 구워주면 간단하게 가니쉬 준비도 끝입니다. 이제 고기를 썰어보면 사실 저도 처음이라 긴장을 좀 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도 딱 이 정도는 모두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맛을 봤을 때 막 육즙이 넘치고 살살 녹는다 까지의 맛은 아니지만 충분히 부드럽고 맛있는 정도라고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리 똥소녀도 근사하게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고급스러운 음식을 그냥 먹을 순 없겠죠? 뭐 혼자 먹는다면 그냥 이렇게 대충 먹어도 되지만 혹여나 썸남이나 썸녀가 집에 놀러왔다? 그러면 와인 한 잔 따라주고 스테이크 한 접시 내주면 이번 크리스마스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솔로이시니까 메리 솔크입니다.